안두인 그 상대는 리아드린.
제 칼날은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어, 굉장히 불안한데? 굉장히 불안해요. 저 상대가 뭐 있지? 헬카드 thank you. 되자 그냥.
유물을 가져오셨나요?
어떡하지? 열, 십밖에 안 되지? 음. 이건요, 죽이지 말고요. 양조사도 일부러 던져주고.
한잔하지, 친.
돌아가! 돌아가! 네, 대기되어라! 아직 상대가 무거워 한 장밖에 안 쓴 건가? 그쵸? 음. 이번에 못 죽이면 당신은 끝나요? 이겼다. 어... 비폭! 나갈 것 같은데 상대? 상대 나갈 것 같은데 무거워 다 썼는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다음 턴 브란 브론즈 비어드 베네딕투스. 내꺼야! 내꺼라고! 내꺼야! 내꺼라고! 다 내꺼야! <laughs> 스물두 장. 아, 너무 조금 가져왔다. 아쉽구만. 황금 원숭이 말가니스 하면 완벽한 건가? <laughs> 개너무하다. 얘가 푸르나가미 전사를 안 내고 너무 그거 뭐지? 이게 나온 상태에서 무가오를 써야 되는데 너무 무리해서 냈어. 내가 제가 생각했을 땐 그래요. 나는 말가니스, 나는 불멸이다.
한잔하지, 친.
아이, 맘대로 해. 음... 어차피 키카드는 얘들 다 빠졌고 무거운 카드는 거의 없을 거란 말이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럼 이걸 한번 쓰고 싶긴 하지만 이제는 씁시다. 필드 정리하고 싶긴 한데 이거 해놓고 아마다 원숭이! 유후! 이거 진짜 드디어 이기겠는데? 상대 덱이 별로 좋은 편이 아니어서 이제 키카드 다 빠져가지고 한 방이 없어. 그러면 이러다가 하루 종일 끝낼 거란 말이지? 개꿀! 이길 거야. 오! 오, 이거 두억신이 잘하면 가져오고 가져오고 까! 오! 개쩔겠다. 아니 이건 두억신이? 이제부터 농락의 시간. 때리지 않겠습니다. 필드 정리만 할 거예요 당분간. 음, 어, 잠깐만. 아, 교체하는 거지? 내 이걸 주는 게 아니지? 상대를 바꾸는 게 아니라 내가 바꾸는 거지? 자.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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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긴장돼. 너무 재밌을 것 같아.
돈을 내면
<laughs> 오케이. 아, 나 지금 너무 긴장돼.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음, 오케이. 아, 타릭은 지금 나올 때가 아니죠? 하고, 정리하고! <laughs> 두억신이! 세상망조! <laughs> 아, 저 바뀌잖아, 근데. 아, 아쉽다. 오케이. 가져가고요.
<laughs> 두 장 뽑고 또 집어넣고. 아마라. <laughs> 황금원숭이? <laughs> 야, 미쳤다. <laughs> 이십오 장 더 늘어났어. <laughs> 아, 너무 재밌다. 내가 상대면 안 나가. 재밌어서 안 나가. 어, 여기 또 앨리스까지 있어. 오, 멀록 있네 또. 아, 너무 재밌다. 아, 레전드판 나오네. 레전드판 나와. 다음 뭐 내지? 야, 마닌거야. 야, 한 번 더 가자.
원하는 게 있기 마련이지.
오케이, 나이스. 아, 너무 쩐다.
훌륭한 아주 많다.
이따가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야, 너 카드 더 어떻게 뭐, 아, 카드 좀 주고 싶다. 더 놀게. <laughs> 아, 미치겠다. 다음 편 또 두억친이 나오는 거 아니야? 아, 너무 재밌다. 어, 황금전설 봐, 너무 예뻐. <laughs> 이것이 바로 아시안게임 <laughs> 정식 종목입니다!
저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
<laughs> 이것이 아시안게임 정식 종목! 야, 진짜 한, 한 판 정도 이미 다 이기고 있을 때 이런 식으로 예능으로 했으면 좋겠다. 올, 아시안게임에서 예능 덱 같은 걸로 좀 했으면 재밌겠다. 아, 카드 태워도 상관없어요.
카드가 너무 많아요.
아, 괜찮아. 이렇게 많은데 상관없어. 아예 괜찮아.
카드가 너무 많아요.
야, 리론이 조금 아깝다. 아, 일단 요거 먼저.
한 방울 맛보겠느냐?
아, 이거 좀, 아, 뭐, 뭐 쓸만한 거 없나? 필드 정리 좀 해야 되거든? 음, 이거 먼저 내고
음,
한 방울 맛보겠느냐?
고야를 좀 가져오는 것도 나쁘지 않겠는데?
대가를 치러라.
음,
한 방울 맛보겠느냐?
어떡하지, 어떡하지. 음, 아, 고민된다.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아, 헷갈려. 아, 생각났어. 요거 하고 한 번 더 가져와!
한 번 더 정리하고 바로 정리 못하지 지금.
카드가 얼마 없습니다.
아마 지금 바로 뭐 때리지 않냐? 때리냐? 아, 때리네. 어쩔 수 없지 뭐. 지금 보니 오래 걸리고 아니고 넘어서 패가 그냥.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아, 두두둔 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다음 턴엔 사코 이거 내고 힐 걸어주고.
카드가 없어요.
아, 안돼. 더 놀아야 된단 말이야. 안돼. <laughs> 빨리. 아직 이십 장 더 남았단 말이야. 황금전설 더 보여줘. 다음엔 뭐 나와? 아, 요그 나와주세요. 상대가 무려 우가우리데 탈진력까지 그렇네. 그러니까요. 아, 근데 힐 내가 너 힐, 아, 좀 더 놀지.
당신의 승리를 행복한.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아, 이런 대단한 건 더 구경해야지. 아직 야생 예능에 야생에 있을 자격이 안 된 겁니다, 쟤는. 지금 우측 상단 카드 영상에 들어가셔서 영상의 설명대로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두 분께 치킨을 선물로 드립니다. 이 이벤트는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팔 일까지입니다.